안녕하십니까, 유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재필입니다.
3월 3일 토요일 경마 엑스프라코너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2월 마지막 주 경마 중고배당도 맞춰냈고요. 일요 경마에서는 메인 적중과 함께 후반부 쪽에서 완벽한 한방 적중이 만들어지면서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3월 첫 주 경마가 시작이 됐습니다. 더욱더 탄탄하게 현장에서 인사를 드릴 텐데요. 승부처 공지하고 바로 들어갑니다. 유재필리언이 5경주와 8경주 준비했고요. 유상한 7경주와 10경주 최대 승부처로 잡아드리면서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000m 편성 12마리 나와 있습니다. 첫 주 경마가 보통 한가한데요. 이번 주 첫 주 경마의 흐름을 봤더니 전체적으로는 혼전 편성이 많습니다. 저희 가족분들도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이번 1경주 유재필리언.
네, 저는 2번 베스트 채플의 호전세를 추천을 드리겠는데요. 이 말이 지금 두 번의 경주를 뛰면서 첫 경주 데뷔전 당시 입상까지 성공해주는 모습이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선행력도 갖추고 있지만 그 이후에 골막염이 있기 때문에 훈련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뚜렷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2번 안쪽 게이트에서 선행 버티기 충분히 가능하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베스트 채플 유재필리언 추천마였고요. 분명 더 뛸 수 있는 기대치가 있는 말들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변화가 그렇게 뚜렷하지가 못해요. 자, 그럼 이번 1경주는 인기마에서 충분히 동반 입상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3번 블레싱 로드가 지난 경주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줬고요. 이번에도 훈련을 시키는데 이동국 기수가 2주간에 걸쳐서 아주 강도 높은 병합 훈련을 시킵니다. 상위군 말보다 더욱더 좋은 탄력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면 2번, 3번이 앞에 나가서 그대로 메이드가 될 수 있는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복병마들이 몇 두가 보이기는 하는데 1번 마이더스 치프는 요건 안고 갑니다. 마지막까지만 체크를 하겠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말들 중에서 앞뒤가 스타트도 좋고 뒷심도 있는 말, 자, 그런 모습이면 1번 마이더스 치프가 좋습니다. 1월 26일 주행검사 모습을 보면 당시에 레이스가 빨랐었지요. 재건마들과의 주행검사 모습이었는데요. 선두권에 붙여 나왔던 그림도 좋았고 마지막 걸음도 쉽게 죽는 걸음 아니었습니다. 상대 말들을 비교한다라고 하면 센 말들과 주행검사를 받고 나왔던 1번 마이더스 치프까지는 체크해드리면서 1경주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설거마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000m 편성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분명 많이 뛸 수 있는 잠재력 좋은 말들이 몇 두가 보입니다. 마지막까지 체크하면 이번 이경주도 압축된 적중은 충분히 할 수 있는 편성으로 보고 있는데요. 유재필리언.
네, 18조 마방의 기대주라고 볼 수 있는 12번 초인 대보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11월 17일 주행검사 당시 상당히 좋은 끝걸음과 선두력까지 보여줬고요. 이번에 약간 주기는 좀 길어졌습니다. 주행검사 이후 주기는 길어졌지만 전혀 훈련 상태 이상 없는 모습과 좋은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1억짜리 고가의 말 12호 초인대보 데뷔전이 기대가 되는 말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12번 초인대보의 기본적인 능력치 유재필리언 추천마였고요. 자, 거기에 또 다른 시네마 4번 한방미소 무시할 수 없죠. 당시에 여러 두의 말들이 선두권에 가세를 했습니다. 자, 근데 안쪽에서 너무 편하게 선행을 주도했고요. 마지막 걸음도 이초경 기수가 붙잡고 있는데 알아서 스스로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줬다라고 하면 밀어줬을 때 만약에 주행검사 모습에서 전능력을 발휘했다라고 하면 한 타임 이상은 땡긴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 모습에서 시네마 두 마리 4번 12번의 기본적인 능력치 말씀을 드리겠고요. 한번 뛰어왔던 1번 강화총각, 여기에 마체가 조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게이트가 아주 유리한데요. 지난 데뷔전도 1번 게이트였습니다. 자, 하지만 그때보다 힘이 많이 찬 모습이에요. 그럼 게이트의 이점을 다시 한번 살려갈 수 있다. 1번 강화총각까지 체크해 드리면서 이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300m 편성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엑스파일의 전반부 승부처가 이어집니다. 3경주와 4경주가 연속 오픈 승부로 준비했는데요. 이번 3경주는 유재필 위원이 준비했습니다. 새벽 훈련을 통해서 완벽한 변화를 보이고 있는 말들을 정확하게 잡아내면서 또 승부처를 공지를 할 텐데요. 우선 제가 한 마리 추천을 드리면 11번 한양공주예요. 얘는 이미 데뷔전에서 라스트 뚝심을 보여줬고요. 1300m를 늘려나온다는 건 이미 데뷔전 모습에서 예견돼 있었죠. 걸음 만들어 놓고 늘어나 있는 1300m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체크해 드리면서 유재필 위원의 승부의 이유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편성, 약간 혼전도가 있으면서 이런 뭉치는 편성에서는 최적의 전개가 그려지는 놈을 중심으로 공략을 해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가장 안쪽 1번 큐피드 스톰이 있습니다. 지난 1월 6일 경주 당시 상태도 좋았고 내용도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입상에 성공해 줬는데요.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사실 지난주에 이 말이 투표에서 떨어져서 delay가 됐는데요. 지난주 준비 과정에서 5군마 야오 스마트캣과 4군 통일대로와 병합 훈련을 하면서 이미 말을 만들어 놨습니다. 당시 사실 이 말이 나왔다고 했다면 제가 승부까지 생각을 했었는데요. 한 주가 delay 되면서 좀 아쉬운 모습이지만 이번 경주 1번 게이트 2점 현장에서 지금의 컨디션이 꾸준하게 유지가 된다면 충분히 승부가 가능한 편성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완벽한 한방 노려보겠습니다.
1번 큐피드 스톰의 최적 전개 놓고 때려야 된다. 자, 거기에 또 한방막권까지 준비되어 있는 3경주 현장까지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300m 편성. 전반부 연속으로 저희가 오픈 승부를 안고 하는데요. 이번 4경주는 제가 준비했습니다. 유상환이 준비한 승부처고요. 우선 유재필 위원의 추천만 한 마리 받아보겠습니다.
저는 외곽에 있는 12번 대천의 사랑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난 2월 3일 경주 좀 아쉽게 3착에 그쳤습니다. 당시 착차가 레이즈미업과 착차가 없었던 경주였는데요. 좀 그 정도의 모습이라면 이번에 임경 기수가 병합훈련까지 하면서 근성을 보강한 만큼 이번 경주에는 지난 경주의 아쉬움을 지워낼 수 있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12번 대천의 사랑 유재필 위원 추천마였고요. 제가 이번 4경주에서 승부를 하는 이유는 이미 복귀 노트에 승부가 되는 말 두 마리가 체크되어 있습니다. 최근 입상이 좀 없어서 이번 경주도 덜 팔릴 수도 있는데요. 능력으로 될 수 있는 말들이에요. 자, 그런 두 마리가 포진이 되어 있는데요. 이 자리에서 한 마리는 오픈합니다. 자, 그리고 현장에서는 정확한 한방 막건으로 분명히 메이드를 시켜드릴 텐데요. 한 마리는 5번 포에버 위너예요. 11월 26일 날 입상에 성공을 했지요. 당시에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줬는데요. 공백이 있었던 지난 11월 13일 경주는 아쉬웠습니다. 잘 타고 졌어요. 11번 외곽 게이트에서 선두권에 빠르게 붙여나왔지만 공백기가 있었던 모습에서 체중까지 불어있었고 완벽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좀 아쉬웠지만 지금은 또다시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어요. 능력으로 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이번 포에버 위너와 동반 입상을 노리고 있는 유상환의 승부마가 있기 때문에 이번 4경주는 승부합니다. 중배당 한방막권으로 공략할 거예요. 지난주에 승부처의 완벽한 상승세 이번 4경주부터 이어가겠습니다.
메인 승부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5군 12마리 편성입니다. 지난 2월, 1월에 고배당 적중에 이어서 2월 역시 고배당을 잡아냈고요. 2월 마지막 주 역시 대승리를 하면서 160배와 200배를 잡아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좋은 마무리를 한 만큼 3월 역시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하겠는데요. 그 스타트 바로 이번 서울 5경주가 있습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앞선을 나설 수 있는 6번 브릴리언트, 승분전을 나오는 이 6번 브릴리언트가 선행을 나설 수는 있지만 쉽고 편하게 선행을 나서서 여유있게 올 수 있는 그런 편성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완벽한 변화와 완벽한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주 유재필의 조교 최우수마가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완벽한 탄력. 이 정도로 칼을 갈았으면 현 5군에서는 그냥 올 수 있다. 여기서 우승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탄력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놈을 중심으로 여기서 중배당 한 방을 시원하게 서울 5경주에서 때려 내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혼합 4군 1000m 편성 12마리 나와 있습니다. 1000m를 노리고 나온 말들이 몇 두가 보이죠. 단거리 편성에서 강력한 앞선 승부수를 뛰어낼 수 있는 말들도 보이는데요. 우선 유재필리언.
네, 저는 1000m를 노리고 나오는 선행력이 좋은 6번 영광의 시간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말이 사실 지난주에 나오려고 했지만 투표에서 좀 밀리면서 떨어졌는데요. 지난주에 이미 훈련을 마무리했습니다. 오군마 금합 포르테와 병합 훈련을 하면서 전력을 다져놓은 상태였고요. 당시 같이 병합 훈련했던 금합 포르테는 지난주에 이제 1800m를 뛰면서 좀 아쉽게 오차가 났지만 상당히 많이 뛰어줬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6번 영광의 시간이 다시 한번 선행으로 버텨내기 충분히 가능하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6번 영광의 시간, 이번 경주 추천해 주셨고요. 앞선권을 영광의 시간이 지켜낸다라고 하면 뒤에서 올라오는 말들은 몇 두가 보이죠. 안쪽에 3번 모르피스, 거기에 5번 리딩 레이서, 외곽에는 10번 황홀한 질주. 자, 요 세 마리가 이제 선입에서 올라와 주는 그림 충분히 가능합니다. 5번 리딩 레이서와 10번 황홀한 질주는 이제 걸음은 어느 정도 다 나왔다라고 봅니다. 레이스가 얼마만큼 잘 풀리냐 싸움에서 입상을 할 수 있는 말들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3번 모르피스는 분명히 더 뛸 수 있어요. 자, 그런 모습에서 힘이 차고 있고 잠재력이 좋은 3번 모르피스 쪽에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매겨놓고요. 여기는 될 수 있는 말들은 좀 정해져 있습니다. 현장까지 집중하면 맞춰낼 수 있는 경주예요. 서울 6경주 앞선권 6번 영광의 시간, 뒤에서 올라오는 3번 모르피스 두 마리 추천을 드리면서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메인승부 7경주입니다. 혼합 4구 1300m 편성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걸음이 늘고 있는 외산말들이 눈에 보이죠. 그 중에는 저희가 지난 경주 때 메인 승부로 또 과감하게 중배당을 맞춰냈던 이번 막지마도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혼합 4군 편성은 유상한의 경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정도로 정확한 옥석을 가려드리면서 기가 막힌 한방막권으로 승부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7경주도 그렇습니다.
입상을 했던 입상을 하지 못했던 그런 과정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봐요. 얼마만큼 이번 경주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완벽한 걸음을 보여주고 있느냐. 자, 그게 승부의 포인트입니다. 아마도 외곽 쪽에 있는 10번 슈퍼삭스와 11번 말리부 불패, 요 두 마리 쪽으로 많은 인기가 쏠릴 거예요. 자, 하지만 유상한은 능력으로 얘네들을 넘어설 수 있는 말들이 있기 때문에 승부를 하는 거고요. 요 두 마리의 동반 입상을 전혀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는 한 마리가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삭제하고도 승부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7경주는 능력말을 중심에 세워놓고 중고배당 쪽에서의 한방 막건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2월에 완벽한 상승세 이번 7경주에서 이어갑니다. 저배당이 아닌 내용 있는 중고배당 과감한 메인 승부 적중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메인 승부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4군 12마리 편성입니다. 이번 서울 8경주는 중배당 이상의 승부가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 지금 승군전을 나오는 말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인기를 모아줄 텐데요. 과연 이 말들이 승군전에서 얼마나 통할 수 있냐. 이 중에서는 통할 수 있는 말이 있고 가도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분명 훈련 과정에서 유재필이 정확하게 가려놨고요. 여기에 중심은 완벽한 뚜렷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최대 복병마가 있습니다. 이번에 아주 작정을 하고 칼을 갈아놓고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번 1300m 혼전이지만 믿음의 중심이 나와있다. 여기에 완벽한 한방까지 준비될 서울 8경주 현장에서 정확한 한방 때려내겠습니다.
서울 9경주입니다. 국산호구 1700m 편성 11마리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5번 역대 최상은 믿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가 좀 세게 읽어드렸었고 현장에서도 중심마로 공략을 했는데요. 편성을 봤더니 우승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5번 역대 최상은 믿고 가는 경주로 보고 있는데요. 상대 말들 하나씩 잡아내면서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유재필리언.
네, 저는 항상 아쉬움이 남았던 4번 초록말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번에 기본적으로 라스트 걸음이 상당히 좋은 말입니다. 하지만 방춘식 기수가 꾸준하게 타주면서 입상에도 성공했지만 좀 아쉽게 3차, 3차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말은 개인적으로 1700m 좀 장거리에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던 말인데요. 지난 2월 4일 경주 발죽에서 약간 요동기도 있으면서 불안한 모습이었지만 3차까지 올라주는 좋은 탄력을 유지해줬습니다. 이번에는 1700m 나왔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 타이밍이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4번 초록말 1700m의 최적전개 유재필리언 추천마였고요. 상태가 좋아진 말이 한두가 보입니다. 안쪽에 있는 2번 보석 상자인데요.
여하됐든 이동하 기수가 최근 들어 가장 강한 훈련을 시킵니다. 지금 기복마 편성이고요. 이제 봄이 지나가면 성적이 안 나는 말들은 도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기복마들의 훈련의 변화, 말들의 회복 정확하게 알고 공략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말들 중에서는 이번 보석상자가 가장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를 했고 성과도 얻고 나온다. 체크해 드리면서 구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메인승부 10경주입니다. 곡선 3군 1800m 편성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믿음의 축이 있습니다. 최근에 분명히 걸음은 회복이 됐어요. 현 2군, 현 3군에서 자력으로 입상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레이스 전개 좀 후미권에서 풀어냈습니다. 승부 타이밍을 잡고 있던 말로 저는 체크가 돼 있어요. 자, 이런 말들의 강승부를 던질 때는 유상환이 중심에 세워놓고 과감하게 승부를 하면서 좋은 중배당 적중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요. 그런 말 한두가 있습니다. 분명 최근에 완벽한 상승세, 회복세라고 하면 이 정도 편성에서는 돼야 돼요. 자, 그리고 최근에 뛰어왔던 모습에서도 많은 여력을 남겨놨기 때문에 이번에는 쌍북의 중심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최근에 걸음은 살아있었지만 후미권 전개를 펼쳐내면서 여력을 남겨놨었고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었던 유상환의 아나짜리 승부마가 강승부를 뛰어났습니다. 놓고 승부합니다. 이건 찬스예요. 중심에 놓고 메인 승부합니다. 남은 한 자리 역시 한 두 방으로 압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인 승부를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번 10경주에서 중배당으로 한 방 맞고 맞춰낸다라고 하면 토요 경마는 상황 나요. 끝납니다. 자, 그런 승부처가 이번 10경주입니다. 토요 경마 후반부에서 유상환과 이번 10경주를 함께 하신다라고 하면 중배당 한 방 맞고는 이미 나와 있다. 현장에서 완벽한 적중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마지막 11경주입니다. 2등급 1200m 편성 12마리 나와 있습니다. 빠른 말들이 보여요. 거기에 선행을 나갔을 때 성적이 잘 나와주는 말들도 몇 두가 보이는데요. 유재필리언.
네, 선행을 나섰을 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말 중에 한 마리 4번 브로드 웨이신을 추천을 드리겠는데요. 이 말이 지금 3군마입니다. 지금 점핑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출마 등록된 모습을 보고 얘가 왜 2등급 편성에 등록을 했나 봤더니 감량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51kg. 지난 1월 27일 경주 57kg의 부중으로 페로비치 기수가 선행을 나섰지만 좀 아쉽게 11착에 그쳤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51kg의 부담 중량이라고 한다면 선행을 나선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편성이라고 판단되는 만큼 4번 브로드 외신 점핑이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벼운 등짐으로 선행을 나갈 수 있는 4번 브로드웨이 신. 얘도 앞에 나가면 무지막지하게 뛰어요.
상당히 많이 뛰어주고 있어요.
예, 그런 레이스 전개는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체크해 주셨고요. 앞선권이 무지막지하게 타이트합니다. 여기에 선입에 대한 적응력을 키우는 말들은요. 1번 켄터키연인, 2번 투어로즈, 거기에 7번 넌 감동이야, 10번 OP7, 1번, 2번, 7번, 10번 요 네 마리가 빠른 레이스를 따라가면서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말들이에요. 자, 그런 모습이라고 하면 같은 조건이면 안쪽 최적 전개를 보장받고 있는 1번 켄터키 연인과 2번 투어로즈 측에 조금 더 유리한 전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4번의 선행, 안쪽에서 1번, 2번의 최적 전개 체크해 드리면서 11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3월 3일 토요경마 11경주까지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2018년도 들어와서 고배당도 많이 맞춰냈고요. 중저배당 쪽에서도 완벽한 승부가 최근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3월달도 탄탄하게 준비한 만큼 현장에서 좋은 마번 완벽한 승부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